옌즈. 안녕하세요 여러분, 옌즈입니다. 오늘은 제가 여러분과 함께 컬러 코드를 한번 공유해 드려 보려고 영상을 가지고 왔어요. 이 컬러 코드를 프로크리에이트랑 굿노트에서 어떻게 활용하는지도 보여드릴게요. 그럼 함께 보러 가시죠. Go go! 자, 일단 제가 심혈을 기울여서 제가 평소에 쓰는 컬러들을 모아놓은 컬러 코드 표이고요. 이거를 일단 프로크리에이트에서 어떻게 활용하시는지를 먼저 보여드릴게요. 프로크리에이트를 실행해 주시고 아마 여러분도 사진으로 받으시겠죠? 그럼 사진을 불러와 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불러오시고 나서 프로크리에이트에서 활용하시는 법은 굉장히 간단해요. 일단 이 컬러에 들어가셔서 팔레트로 가보시면 플러스 버튼이 있어요. 그래서 이 플러스 버튼을 눌러서 여러분만의 팔레트를 하나 생성해 주시는 거예요. 이거는 제가 만든 팔레트니까 저는 옌즈라고 이름을 붙여볼게요. 그리고 나서 이제부터 굉장히 쉬워요. 따라 하시면 됩니다. 지금 컬러코드 드린 것들의 값을 입력하실 필요는 없고요. 프로크리에이트에서는 길게 누르시면 스포이드 되는 거 아시죠? 그러면 여기 컬러가 변경되었어요. 다시 보여드릴게요. 컬러가 변경되죠? 그래서 이렇게 스포이드 기능을 활용해서 이 팔레트에 점을 찍으면 옮겨집니다. 이 작업만 계속 해주시면 제가 구성한 이 컬러 코드들이 다 이 팔레트 안으로 들어갈 거예요. 한번 해볼게요. 자, 여기까지는 제가 뭐 그림을 그리거나 아니면 그냥 일반적인 글씨를 쓸 때 많이 활용하는 그런 색깔들을 넣어둔 거고요. 이 밑에 보면 Color Code for Highlight에서 하이라이트, 그러니까 형광펜 효과를 줄 때 사용하는 컬러 코드들을 넣어놨거든요. 얘네도 이 팔레트 안에 옮겨볼게요. 자, 이렇게 넣어서 하나의 팔레트가 완성이 됐어요. 그래서 팔레트 중에서도 여러분이 기본값으로 설정을 해두시면 평소에 디스크, 클래식, 하모니 어디서든지 얘가 기본으로 가장 먼저 뜨게 됩니다. 이렇게 하셔서 사용을 해주시면 돼요. 한번 그려볼까요?
요런 색깔, 요런 색깔, 여러분들이 선택하신 색상들이 이렇게 그대로 나오게 됩니다. 그러면 이번에는 굿노트에서 활용하는 방법으로 넘어가 볼게요. Go go! 자, 굿노트 앱을 실행해 주시고요. 저희는 그냥 새로 문서를 한번 만들어 볼게요. 그럼 이렇게 기본적으로 원래 뜨듯이 뜨죠. 그러면 이 펜 색깔들을 저희가 관리를 해줄 거예요. 저는 오늘 과감하게 다 지워보려고 합니다. 자, 지우시는 방법은 편집해서 색상 제거 눌러서 색상 제거 이렇게 하시면 돼요. 아니면 제가 여기 색상을 많이 넣어놨잖아요. 조절 가셔서 색상 세트 복원 하시면 원래 굿노트에서 제공하는 컬러들이 나와요. 얘가 조금 더 적은 편이니까 이렇게 해서 지워주셔도 돼요. 자, 다 지워주셨으면 이제 색상을 옮겨 넣어야겠죠? 넣으시는 방법은 굿노트 같은 경우에는 안타깝게도 그 색상 코드를 다 입력을 하셔야 돼요. 그래서 옆에 사진을 띄워놓고 보셔도 되고 아니면 굿노트에 아예 불러오셔도 되겠죠? 이렇게 해서 하나씩 불러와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다가 코드를 입력해 주시면 돼요. 그래서 가면 여기에 있던 컬러가 일로 들어갔죠? 계속 반복해서 해주시면 됩니다. 예쁜 색상을 가질 수 있으시니깐요. 그리고 여기 입력하실 때 얘가 올라가서 잘 안 보이시잖아요. 이 상태로 그냥 바로 입력해 주시면 이상한 색깔이 나와요. 그래서 이렇게 하시면 안 되고 완전히 있던 색깔을 지우셔서 화이트를 만들어 주신 다음에 색상을 입력해 주셔야 저희가 원하는 색깔이 나옵니다. 잘못 입력했네요. 이렇게 하나씩 넣어주시면 돼요. 물론 원하시는 색상만 넣어주시면 되겠죠?
네, 제가 요즘 초록색에 빠져서 초록색 스펙트럼이 조금 넓은 편인데요. 자, 이렇게 펜 색상을 지정을 해줬고요. 그리고 이 밑에는 형광펜용 컬러들이라고 말씀드렸잖아요. 그래서 형광펜에 있는 이 색상들을 편집을 해줄게요. 저는 이번에도 색상 세트를 복원해서 얘네들을 지워준 다음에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넣으시는 방법은 아까와 동일해요. 자, 이렇게 하니까 잘 안 보여서 이번에는 여기 아예 끌고 와서 진행을 할게요. 그러니까 위에 있던 애들은 잘 보였는데 밑에 있는 애들은 잘 안 보이네요. 이렇게 끌고 와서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하면 하이라이터 색상까지 다 설정을 해주었어요. 이 컬러코드 같은 경우에는 제가 검로드에 올려드릴 테니까 여러분도 이 컬러코드 다운받으셔서 다양하게 굿노트에서 프로크리에이트에서 활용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오늘 짧은 영상이지만 봐주셔서 감사하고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세요. 안녕!